해야 되는 건 맞습니까?
네.
자, 그럼 큰 번호 이 번의 제목은,
삼 번 아닌가? 삼 번인가?
큰 번호 삼 번의 제목은 등비수열의 합 에스엔이에요. 근데 여기서 에스엔을 써보니까 단점이 좀 있어. 무슨 단점이요? 라고 얘기하면 첫 번째 항부터 무조건 시작해야 돼. 에스 십 뭐야? 에이 원부터의 합이야. 선생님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죠. 뭐 에스 이십 빼기 에스 십은 뭐 하나? 십일 번째 항부터 이십 번째 항입니다라는 좀 귀찮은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나왔어. 얘네들이 귀찮으면 그냥 써야 되는데 이걸 보완하려고 자꾸 만들어내니까 수학이 좀 그지 같아요. 이 에스엔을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게 뭐죠? 시그마죠.
아,
어, 그러니까 자꾸 얘네들 뭔가를 만들어내.
그래, 그거였구나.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누적이 된 상황에서 우리 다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이거 레알 이런 거 써도 상관이 없는 거잖아. 그 자기네들 입장인데 우리 입장에는 계속 만들어내면 어떻게 돼요? 좀 그렇지.
그쵸.
계속 배우는데 또 한계가 있죠. 자, 봅시다. 어떻게 하느냐라고 얘기해서 첫 번째 항 A 더하기 두 번째 항 에이알, 세 번째 항이 R 제곱 더하기 점점점. 아이고, 너무 앞에다 썼다. 다시 앞에다가 에스엔. 자, n번째까지 합을 이렇게 표현할게요. A 더하기 에이알 더하기 에이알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A의 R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이거를 등비수열 합이라고 얘기하는데 결과를 구해주세요. 할 말이 없거든. 그래서 뭐 하느냐? 여기에서 공비만큼 하나를 더 곱합니다. 왜? 아니, 등차처럼, 등차처럼 뒤집어 봐요. 안 돼. 그럼 왜 안 돼? 뒤집어 봐도 어떻게 공통점이 안 나오거든. 그래서 생각을 한 거야. 공비 R을 한번 곱하니까 어떻게 나와? 하나가 밀려서 A가 에이알, 하나가 밀려서 에이알의 제곱. 밀렸으니까 여기는 뭐가 되겠어? A의 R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엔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A의 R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어디까지 나와요? 에이알의 엔제곱까지 나오겠죠. 그래서 이 둘을 뺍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어마무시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어떻게 되는 거죠? 여기에 있는 애가 싸그리 전멸! 없어지잖아요. 참 이렇게 만드는 애 보면 똑똑한 것 같아. 그러면 결과를 내볼까요? 자, 일 마이너스 R 곱하기 에스엔이 좌변에서 떨어지고 A 그냥 떨어지고 얘네들은 전멸. 그 다음에 마이너스 뭐가 나와요? 에이알의 엔제곱이 나오죠. 자, 그러면 A로 묶어볼까? 그러니까 일 마이너스 R에 뭐가 나오겠어요? 엔제곱입니다. 라고 묶을 수 있겠죠. 일 마이너스 R을 넘기는데 아까 맨 처음에는 야, 우리가 공부할 때는 공비가 영인 상황은 제외하자라고 얘기는 했지. 근데 영도 가끔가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주의할 게 일 마이너스 R을 무작정 양변에다가 등식의 성질에 의해서 일 마이너스 R분의 일을 곱해서 정리하는 게 아니고 구분을 하는 거야.
자, R이 일이 아니었을 때, 어, 미안, 내가 말 잘못 쳤다. R이 영인데 순간 착각해가지고 이건 상관없어요. 맨 처음에 하는 거랑. 자, 그러면 R이 일이 아니었을 때 에스엔은 이라고 얘기하면 일 마이너스 R분의 A의 일 마이너스 R의 N제곱이다 라고 공식화 시키는데, 여기는 보니까 야, R이 좀 일보다 큰 수면 얘가 음수니까 좀 불편해. 그래서 이때 언제 써? 야, R이 좀 일보다 작을 때 좀 써봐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분모분자에서 이 자리를 이렇게 앞뒤로 뒤집어 버리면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데 위에서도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상쇄되니까 이 식이 이제 우리가 제일 많이 갖고 노는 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극한쯤에서 많이 갖고 놉니다. 그럼 얘는 이제 어떤 상황입니까? 라고 얘기하면 R이 일보다 큰 상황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세 번째는 엔에이. 엔에이는 뭐예요? R이 일일 때예요. 즉 공비가 일이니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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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A. 그럼 어떻게 돼요? A가 N개 있는 거잖아. 그래서 엔에이가 되는 거야. 이게 등비수열의 합입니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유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보자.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어. 뭐도 있냐면 어차피 규칙성을 발견하는 거잖아요. 규칙성을 발견하니까 자, 이거 봐보자. 알 마이너스 일은 누구야? 알 마이너스 일. 별다른 할 얘기가 없어요.
네.
알제곱 마이너스 일은 누구야? 알 마이너스 일 곱하기 R 플러스 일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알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누구야? 알 마이너스 일 곱하기 R의 제곱 더하기 R 플러스 일이야. 얼라? 어? 두두두두두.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누구야? 뭔지 모르겠지만 알 마이너스 일에 R의 n 마이너스 일 제곱 더하기 R의 n 마이너스 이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R 더하기 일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얘가 요렇게 왔다라고 얘기하면 알 마이너스 일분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이 누구야? 얘잖아. 얘는 뭐야? 첫 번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R인 합이죠. 그러니까 뭐가 되겠어? 야, 그럴 거에는 여기에다가 A 첫 번째 항 상항을 곱해줘 라고 얘기하면 아, 이렇게 해도 등비수열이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 합의 얘기할 수가 있겠지. 근데 얘는 별 쓸데기가 없고 규칙성이 이렇게 된다는 거 보여주기 위한 거고, 어, 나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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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요만큼 있죠. 요거 요거 요만큼 있죠. 이거 A의 n제곱 마이너스 B의 n제곱이잖아요. 요거 암기해 두세요. 아시겠죠? 요거 암기해 두세요. 자, 그러면서 이제 로스트, 아, 로스트래. 라스트 하나. 로스트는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음.
자, 하나만 더 하고 끝냅시다. 멱급수. 몇, 몇, 몇. 동그라미 몇 번 써야 되냐?
동그라미.
음, 동그라미 이 번 쓰자. 자, 방금 한 걸 동그라미 일 번 주시고. 자, 두 번째 한 거. 멱급수. 멱, 멱, 멱. 멱, 멱이라는 게 영어로 파워거든요.
명.
그래서 이게 거듭제곱을 의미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 급수는 수열의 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어 수열의 합인데 거듭제곱으로 이루어졌어? 그럼 뭐야? 등비수열인데? 뭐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자, 근데 얘가 뭐냐면 어떤 꼬라지냐면, 자, 기본적으로 급수니까 수열의 합이야. 에스엔으로 표현되는데 얘가 어떤 수열의 모양을 하냐면 앞에는 등차의 모양이고 뒤에는 등비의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라고 보면 돼요. 음흠. 그러면 얘가 어떤 느낌이냐면 얘, 이건 예를 들어야 돼. 야, 에스엔이 일 곱하기 일 더하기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삼 곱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사 곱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럼 점점점 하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n 곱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지. 이렇게 봤을 때 앞에가 등차고 뒤에가 등비인 거를 멱급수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얘의 에스엔을 구해주세요. 이렇게 더할 수가 없잖아. 그래서 멱급수는 보면 이렇게 생각하면 돼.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 야, 잠깐만, 이거 등비수열의 유도랑 비슷하죠? 멱급수는 어떻게 푼다고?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 알에스. 그럼 여기서 R이 누구야? 이죠. 그럼 이가 돼버리니까 여기에서 곱해주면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이 곱하기 이의 제곱. 어, 잠깐만. 아까랑 비슷하긴 한데 뭐가 되겠어? 하나씩 밀렸는데 앞에 있는 애가 누구야? 앞에 있는 애가 어디 갔어? 이게 밀렸지. 어, 앞에 있는 애가 누구야?
아니.
등차지.
네.
그러니까 아까처럼 초토화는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대신에 뭐예요? 이만큼의 애들이 빠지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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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이웃한 두 항 사이에 차잖아. 뭐가 나와? 공차. 그럼 여기서 일 나왔지. 그랬더니 오우, 야, 여기는 좀 고마운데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 더하기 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마이너스 n 곱하기 이의 n제곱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어 없겠어? 또 얘는 그나마 꿀이잖아. 왜요? 여기까지는 뭐 하면 돼? 등비수열의 공식 쓰면 되죠.
그러면 여기서 마이너스 에스엔은 어떻게 나오겠어요? 선생님 첫 번째 항이 일이고요. 공비가 이입니다. 어 그래? 이 마이너스 일분의 첫 번째 항이 일이고 공비가 이니까 일에 어떻게 되겠어요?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쓰면 되겠죠. 근데 얘가 정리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야, 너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아, 이의 n제곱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n 곱하기 이의 n제곱 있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일 마이너스 n 곱하기 이의 n제곱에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전체 마이너스를 돌려버리게 되면 땅땅땅 에스엔은 누가 나옵니까? 라고 얘기하면 마이너스가 뒤집어져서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의 n제곱 더하기 일입니다. 라고 쓸 수 있겠어? 없겠어? 있겠죠. 이게 몇 급수예요? 뭘 기억하라? 등차 곱하기 등비의 스타일이 보이면 에스 마이너스 알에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하는데 이제 진짜 라스트. 진짜 진짜 진짜. 야, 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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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 팁. 음, 지금 생각났어. 원래는 이 앞에 들어가야 되는데 살짝 순서가 밀렸어요. 자, 등비수열 합공식 에스엔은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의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맞아요? 일반적인 경우는 저걸 씁니다. 무조건 저걸 써요. 제가 대표적인 공식이야. 엔에이 이런 건 좀 특별한 상황이니까. 이거 전개합시다 라고 했더니 알 마이너스 일분의 A에 곱하기 R의 n제곱 더하기 알 마이너스 일분의 아유, 마이너스 알 마이너스 일분의 A라고 쓸 수 있겠어 없겠어? 있죠. 그러니까 어 선생님 얘도 지수함수꼴. 그래. 아까 등비수열에서의 특징은 단항식이라고 얘기했잖아. 얘는 전개하니까 항이 두 개는 나오죠. 근데 여기는 뭐야? 지수함수 플러스 상수꼴이야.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항의 전개는 A의 R의 n제곱 더하기 B꼴이야. 등비수열 더하기, 즉 지수 플러스 상수꼴이야. 그러면서 여기에서의 계수를 보니까 계수의 합이 뭐가 나올 수밖에 없어. 어, 그래서 그 수많은 지수 꼬라지가 있지 않겠니? 그 중에서 등비수열의 합입니다라고 믿을 만한 놈은 무조건 뭐가 돼? 합이, 계수의 합이 뭐가 돼? 영이어야지만 등비의 뭐다? 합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대부분의 책에서는 A 플러스 B가 영인데 그러면 A 플러스 B가 영이 아닐 때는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은 두 번째부터 두 번째부터 두 번째부터 등비입니다. 이해되시겠어요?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케이, 좋아요.